지금 그 차량에 우리가 뭐뭐가 설치가 돼 있었죠? 원래 기존에 뭐뭐 했더라?
또, 무동력 터보하고, 회오리 터보하고, 라파플러스-1.
응. 네. 라파플러스-원, 그렇죠. 라파플러스-원, 무동력 터보 회오리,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접지는 지금 안 들어간 상태고, 그리고 라파, 라파 플러스 투를 원 세트 반, 원 세트 반, 그쵸?
예. 예. 예, 안 들어갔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세 개, 예. 예. 예.
차이가 좀 어떤 게 좀 있나요?
지금이요, 악셀을 많이 안, 안 밟아줬잖아요.
네. 네네.
렉 없이 그냥 싹 올라가요.
아, 그죠? 그것도 잘 나가고, 나중에 고속주행 한번 하면 차가 쫙 깔려서 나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예. 예. 아, 예. 지금 느낌이 되게 좋아서 제가 지금 또 일 때문에 또 서울에 제가 또 올라가는데, 예, 어, 지금 되게 좋아요, 지금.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그게, 네, 희한합니다.
너무 편하네, 되게.
차가 또 더 차분해지고 쫙 깔려서 나가고 그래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지금 그러는데, 연비가 지금 엄청 올라가요.
네. 연비가 많이 올라갔어요?
예.
어, 올, 네.
아직까지 제가 그 고속을 지금 안 타고 있는데, 십일 점 일이 나오네요, 그냥.
네네. 십이 점 일?
예, 십일 점 일.
십일 점 일? 원래는 저기 그 다른 거 타사 무동력하고 뭐 이렇게 있을 때는 몇 킬로까지 찍었었죠?
예. 구 점 팔, 구 점 구?
구 점 팔, 구 점 구. 그러면 리터, 어, 꽤 좋아졌네요.
예.
저, 예.
예, 엄청 좋아지고, 예.
지금 겨울이라서 좀 그렇고 이제 봄 되면은 좀 더 더, 더 좋아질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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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맞아요. 이게 엄청 좋-, 무슨 물건이네, 이거. <laughs> 나도 놀랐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저희 걸 하고 나서 이렇게 추가 장착하면서 많이들 놀라세요.
부드럽네요, 되게. 예, 그러니까 저도 이게 처음에는 몰랐는데, 오늘 가보니까, 어, 이게 뭐지?
네. 네네.
라는 생각이 엄청 들어서,
자, 이제 하나 빠진 거는 플러스 에너지 하나입니다.
네.
<laughs>
그거는 제가 나중에 제가 병원 갔다가 하니까, 어, 근데 너무 좋아서 제가, 이게 뭔가 싶어요, 지금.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laughs>
<laughs> 하여튼 뭐 효과 많이 보시고요. 이것도 소중한 정보니까 저 영상 올릴 때 첨-, 첨부해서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고마워요.
네네네.
몸 관리 잘 하시고요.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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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네.
네.